고린도후서의 개요를 설명하겠습니다. 기록자는 바울이며 기록 시기는 주후 56년경입니다. 성격은 교회를 위한 편지이며 수신자는 1차적으로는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고 실제적으로는 모든 신자입니다. 고린도에 있는 거짓 사도들이 바울의 고린도전서에 분개하여 성도들을 선동하여 바울을 판단합니다. 이들은 바울이 변덕스럽고 교만하고 외모와 언변이 하찮다고 말하며 사도직을 부정합니다. 바울은 이 상황을 정리하도록 디도를 보내고 고린도 사람들이 바뀌어진 것을 보고 기뻐합니다. 그리고 고린도 후서를 통해 바울의 치리에 순종한 것에 감사함을 표시하고 아직도 반대하는 무리에게 바울의 사도직을 변증함으로 자신의 사도직을 인정하라고 합니다. 그러한 권위는 하나님의 동역자이며 하나님의 위로와 성도의 기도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성도들을 온전케 하기 위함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의 사도직 직분에 대한 의심이 있으므로 그것을 교정하고 바울의 직분의 우월성과 정당성과 사도직을 변호하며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하여 위로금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거짓 사도들의 이간질을 경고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그에 따르는 고통을 그리스도인들이 겪어야 할 고난이라고 가르치기 위하여 기록하였습니다. 핵심장은 5장이며 핵심절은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가 주이신 것과 우리 자신이 예수를 위하여 너희의 주인 것을 전파하노라. 고린도후서 4장 5절입니다. 핵심 단은 자랑이며 핵심구는 사도의 표적 12장 12절입니다. 고린도후서의 그리스도는 성도들의 모든 필요를 만족시켜주는 주님입니다. 영적 교훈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입니다.
고린도후서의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고린도인들에게 보내는 사도 바울의 두 번째 서신은 약 AD 58년에서 59년경에 기록되었습니다. 이 서신의 중심 주제는 사역입니다. 사실 고린도후서는 사역에 관한 연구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역에 관한 가장 위대한 책은 사도행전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은 사역 전반에 대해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유대인들을 위한 표적을 나타내며 지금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는 사도들의 특정한 사역들을 다루고 있을 뿐입니다. 다음으로 사도행전은 모금을 마련하고 제자들을 굳게 해주며 매우 다양한 상황 가운데서 기도하는 일에서 비롯되는 개인적인 문제들, 인간적인 문제들, 사역에 관한 문제들에 대하여 단 한 장도 할애하지 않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는 초대교회를 알게 되지만 고린도후서에서는 초대교회의 위대한 사도를 알게 됩니다. 고린도전서를 받은 이후에 고린도 교회에서는 바울을 반대하는 논쟁이 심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고린도후서는 바울의 서신들 중 가장 자서전적인 서신이라고 알려졌습니다. 그것은 육체적으로 연약하고 지치고 고통스러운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영적인 부담들이 더 컸습니다. 그 부담은 하나는 교회들이 율법 교사를 반대하여 은혜를 유지하기 위한 바람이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유대인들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그를 향해 느끼는 불신으로 인한 마음의 고통이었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의 냉랭한 교리들로 인해서 바울의 사도직은 비난받고 부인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정말 위험한 분파는 나는 그리스도께 속한다 라고 말했던 자들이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들은 바울을 통하여 새로이 계시된 은혜의 교리를 거부했는데 아마도 그들 스스로가 할례의 일꾼으로 자처하고 우리 주님께서 하신 왕국에 대한 가르침에 입각하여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새로운 경륜이 소개되었다는 사실을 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으로 인해 바울은 그의 사도적 권위의 근원과 영역에 대해 방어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또한 고린도전서와는 달리 후서에서는 기독교 메시지에 대한 새로운 영지주의적 해석을 반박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바울을 공격하고 그 사도권을 의심하는 사람들에 맞서 논쟁을 합니다. 그들은 한정된 조건들을 자랑하였습니다. 그들은 오늘날 은사주의적인 입신의 경험을 가졌고 바울의 사도직을 부인하며 신사도주의처럼 자칭 사도라고 말하며 모세보다도 높은 자들이라면서 자기들이 유대인이란 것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들은 다른 예수를 전하고 다른 영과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라고 바울은 지적합니다. 결국 그들은 사탄의 종들에 불과합니다. 이들은 팔레스타인에서 오기는 했지만 갈라디아에 나타났던 율법주의와는 달랐습니다. 바울의 선교사업과 사도권을 부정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고린도로 가기 전에 벌써 영지주의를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은 초인, 신적 인간, 아브라함의 자손, 가장 훌륭한 히브리인들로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다른 사람들을 자기들과 같은 초인이나 신적 인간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내용이 고린도후서 11장 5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긍정적 사고방식의 기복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의 바울은 율법주의와 영지주의를 따로 논쟁 벌이는 것이 아니라 팔레스타인에서 온 영지주의와 복합적으로 절충한 율법주의자들과 맞서 논쟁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행위구원과 은사주의가 혼합된 기독교계와 일치합니다. 바울은 교회를 십자가 없는 승리주의로 이끄는 반대자들에 대해 고린도 성도들이 확실한 조치를 취하지 않음을 책망하면서 자신은 그들에게 짐을 지우거나 폐를 끼치려 하지 않음을 분명히 합니다.
고린도후서를 분석하겠습니다. 1. 바울의 행도 원칙 1장 1절에서 7장 16절. 첫 번째, 서론 1장 1절에서 2절. 두 번째, 아시아 지방에서 죽음을 면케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 1장 3절에서 11절. 세 번째, 그들에게 보낸 편지도 역시 그들을 위하는 마음에서임 1장 12절에서 2장 4절. 네 번째, 잘못을 뉘우친 자에게 용서 2장 5절에서 11절. 다섯 번째, 이번 편지 쓰기 전의 사건 2장 12절에서 13절. 여섯 번째, 감사 2장 14절. 일곱 번째, 하나님께로부터 사명 2장 15절에서 4장 6절. 여덟 번째, 바울의 고통은 필요 4장 7절에서 5장 10절. 아홉 번째, 사도로부터 맡은 사명 5장 11절에서 6장 10절. 열 번째, 믿지 않는 자들과의 관계 6장 11절에서 13절. 열한 번째, 사도로서의 사명 6장 14절에서 7장 16절. 2. 예루살렘에 있는 가난한 성도들을 위한 모금 8장 1절에서 9장 15절. 첫 번째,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모금 8장 1절에서 24절. 두 번째, 바울의 동역자들을 보냄 9장 1절에서 15절. 3. 바울 자신의 사도적 권위에 대한 방어 10장 1절에서 13장 14절. 첫 번째, 바울을 공격하는 자들에 대한 경고 10장 1절에서 18절. 두 번째, 거짓 사도에 대하여 11장 1절에서 12장 13절. 세 번째, 바울이 교회를 약탈하는 자라는 비난에 대한 변호와 전도 여행을 논함 12장 14절에서 13장 10절. 네 번째, 마지막 부탁과 축도 13장 11절에서 14절입니다.